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한음성으로 우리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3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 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하시면서 앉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정복하는 힘, 그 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힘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의 능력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성경을 짜보아라. 그러면 피가 나올 것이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피의 속죄에 대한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지 창조를 하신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어요. 여기서의 죽음은 영이 죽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그만 선악과를 먹어버립니다. 선악과를 먹은 후 자신들의 이 죄가 부끄러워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해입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아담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아담은 이제 모든 것이 완전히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길을 선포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아담과 앞으로 태어날 아담의 모든 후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이 땅에 반드시 보내실 것이며, 구원의 방법은 뭐냐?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을 상징하는 가죽옷은요, 아담과 하와의 죄를 양이 대신 짊어지고 속죄의 피를 흘리며 죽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양의 옷이다, 양의 가죽옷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은 양이라고 추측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가죽옷이 말하는 구원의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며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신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창세기부터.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구원을 상징하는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는 자기 스스로 만들어 놓은 무화과 나뭇잎으로 죄의 부끄러움을 덮고 구원받을 수 있는 종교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 그 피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덮어주는 피의 속죄를 통한 구원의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는 이 모든 능력은요, 피의 속죄를 통한 능력이 나타나야 합니다. 다시 말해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보혈의 능력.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보혈의 능력입니다. 보혈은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깨끗하게 다 씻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말합니다. 예수의 피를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머리 안에서 왔을까요? 아니면 가슴 속에서 왔을까요? 인간이 의학을 통해 생명이 피 속에 있구나, 이 사실을 발견한 것은 솔직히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아, 생명이 피에 있구나. 모든 것을 다 만들 수 있지만 피는 만들 수 없구나.
그런데 보세요. 3500여 년 전에 쓰여진 구약성경 레위기, 이 레위기는 놀랍게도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레위기 17장 11절, 자, 읽어볼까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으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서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생명이 어디에 있다고요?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좀 놀라보세요. 여러분, 이 말씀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며 죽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의 피를 믿어야 되는데 왜 믿지 못하십니까? 보혈의 능력을 왜 의지하지 않으십니까? 보혈의 능력을 믿음으로 사용하십시오. 따라합시다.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을 여러분 믿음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예수의 보혈은 모든 죄를 소멸하고요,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기도 하고 모든 질병과 상처를 치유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출애굽기의 절정입니다. 사탄을 상징하는 바로, 이 바로를 굴복시키기 위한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 재앙입니다. 이날 애굽의 모든 장자는 다 죽었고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가족을 대표하는 장자가 죽었다. 가족을 대표하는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요, 그 가족이 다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족이 먹을 어린 양을 4일 전에 준비를 해야 하고요. 중요한 것은 어린 양 고기를 먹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어요. 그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고기를 먹기 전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의 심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구원의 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에서 구원받기 위해 어린 양의 피가 필요했듯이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죄와 죽음의 심판에서 구원받기 위해 어린 양 대신 예수의 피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속죄의 제물로 죽으신 예수의 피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어린 양의 피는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는 바르지만 언약의 피를 바르는 것은 이 문지방이죠. 문지방만큼은 피를 바르지 않았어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면 언약의 피, 약속의 피를 짓밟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피인 예수의 피를 믿지 못하고 짓밟는 자는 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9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짓밟고 우리를 죄에서 거룩하게 하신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되면 무서운 형벌을 받는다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언약의 피, 약속의 피를 우리의 마음에 믿음으로 발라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보혈을 우리 마음에 좌우문설주와 인방에 믿음으로 발라 약속의 구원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는 문 안에서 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천사들이 문 밖에서 볼 수 있도록 발라야 했습니다. 이것은 누가 보아도 예수의 피가 뿌려진 곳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다른 이들이 알게 해야 합니다. 우리 옆 사람 얼굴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다 믿는 것 같아요? 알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며 살자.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경을 또 찾으려고 하는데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야 돼요. 성경을 찾아야 돼요. 화면도 띄워주고 또 성경도 찾고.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 화면은 보지 말고 성경을 보고. 자, 9절 10절이에요. 찾으셨죠? 자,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암송함으로 더욱 믿음의 확신이 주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좌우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어린 양의 피는요, 문 안에 있는 자들만 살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보혈도 그 피 안에 믿음으로 들어온 자들만 살릴 수 있습니다.
그 피 안에 믿음으로 들어온 자만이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의 피는 온 인류를 다 구원하고도 구원하고도 다 구원하고도 남음이 있어요. 얼마나 충만한지. 그러나 오직 예수의 피를 믿는 자들만 영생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외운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야지 구원을 받는다. 우리가 어렸을 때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가 아니죠. 오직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우리 어렸을 때 신앙생활 잘한 교회에 간 사람들은 그 노래를 많이 불렀기 때문에 확신이 있더라고 보니까. 아멘? 아멘이에요? 그래. 무슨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여. 그 피를 믿는 자들만 영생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는 겁니다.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의 피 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3절. 자, 읽어볼까요? 내가 애굽 왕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계속 띄워주세요. 보세요. 무엇을 볼 때? 피를 볼 때. 피를 볼 때. 어린 양의 그 피를 볼 때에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얼마나 착한지를 보고 넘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했는지를 보고 넘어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그 피를 볼 때, 오직 예수의 피를 볼 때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그 피가 자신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알고 그것을 끝까지 믿고 믿음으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피 안에 있을 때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래요. 예수의 피 안에 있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피 밖에 있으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발랐으면서도 두려운 감정들, 늘 염려하는 모습들이 여러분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불안한 느낌 때문에 벌벌벌 떨기도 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지 몰랐어. 그들의 감정이나 느낌이 어떠하든지 간에 문에 바른 어린 양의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의 느낌이나 또 감정으로 구원을 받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피, 예수의 피, 그 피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피 안에 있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이 피의 힘인가 동시에 보혈의 능력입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우리가 지내면서 우리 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주 예수의 피, 그 피의 구원 안에 믿음으로 들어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피, 그 피를 볼 때에 죽음의 재앙이 우리를 넘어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